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신의 게임의 텍스트를 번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신이 만든 게임을 다양한 언어로 번역을 한다면 외국인도 더 쉽게 접할 수 있어서 더 유명한 게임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와서 제가 만들고 있는 오징어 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플레이어 수라고 텍스트가 적혀 있죠. 한글로 적혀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읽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 플레이어 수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 텍스트를 번역하기 위해서는 로블록스로 들어와야 합니다. 로블록스에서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의 게임을 찾아주시고요. 여기서 설정을 클릭한 후 여기 세 번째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localization 구성이라고 뜰 겁니다. 여기서 체험 소스 언어를 찾아주시고요. 자신이 번역하고 싶은 언어를 선택해 줍니다. 저는 한글을 번역할 거니까 한국어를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만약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하고 싶으면 체험 소스 언어를 영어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국어를 번역할 거니까 한국어로 이렇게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서 이렇게 자동 텍스트 캡처가 있는데 ON을 해주시고요. 밑에 번역된 콘텐츠 사용도 있는데 여기도 ON을 해주시고 언어 탭으로 돌아가 줍니다. 그리고 나서 언어 추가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자신이 번역하고 싶은 언어를 검색을 해주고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처럼 영어라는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번역 관리라고 탭이 나오게 돼요. 번역을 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고 게임 정보를 클릭하면 이렇게 게임 이름도 영어로 번역할 수가 있고 저는 <laughs> 이렇게 게임 이름이 이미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번역하지 않을게요. 설명도 똑같이 가능하고 아이콘, 만약 한글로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다면 여기에 영어가 적혀 있는 아이콘을 넣어서 외국인들에게만 다르게 보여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썸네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게임 상품에 들어가 보세요. 여기서는 게임 제목과 설명이 아닌 게임 패스나 developer product의 이름과 설명 그리고 아이콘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번역하는 거죠. 지금 continue 라고 적혀 있는데 환생 개념으로 넣었거든요. 그래서 한글로는 환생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겠네요. 다시 게임 운자열 처음 탭으로 돌아갑니다. 설명드리자면 게임 안에 있는 텍스트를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신이 번역하고 싶은 이렇게 텍스트를 그대로 기억해서 새 항목 추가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번역할 텍스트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또 다른 창이 뜨면서 다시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돼요. 여기에 번역한 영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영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구글 번역기나 다른 번역기를 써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Number of Player를 적어줄게요. 그리고 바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번역이 다 끝났는데요. 다른 텍스트도 번역하고 싶다면 이것과 똑같이 반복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번역된 것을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계정이 한국 위치로 되어 있으니까 미국으로 바꾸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에 들어오면 이렇게 플레이어 수가 number of player, 제가 아까 지정해준 영어로 변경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게임 안의 텍스트나 제목, 그리고 또 설명 등을 번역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옐로치였습니다. 안녕!